네, 서벤사커의 서벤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손흥민 선수가 즐겨 쓰는 턴 동작을 배워볼 건데요. 이 사이드라인 근처에서 상대가 가까이 붙을 때 이 턴 한 방으로 상대를 쉽게 제쳐낼 수 있는 아주 좋은 턴 기술입니다. 자, 먼저 상황을 살펴보면 상대가 이렇게 떨어져 있을 때보다는 강하게 압박 들어올 때 쓰시면 좋고요. 중앙에 공간이 많을 때 쓰셔도 좋지만 이 측면에서 상대가 예측하기 힘든 타이밍에 또 공간이 없을 때 쓰시면 조금 더 좋습니다. 자, 기본적인 방법은 공이 내 근처까지 왔을 때 이 디딤발 라인 근처까지 와서 이 디딤발 라인을 지나자마자 이 지점에서 공을 터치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자, 볼 한번 줘보시겠어요? 자, 공이 왔을 때, 자, 공이 오는 지점보다 이 디딤발이 더 왼쪽으로 빠져 있어야 됩니다. 이 상태에서 공을 터치를 했어요. 이때 공의 스피드를 죽인다 생각하시고 공이 멈췄을 때 몸을 반 정도 열어주면서 돌립니다. 자, 볼이 오죠? 자, 이런 식으로 볼이 왔을 때 내가 일단 이 공을 죽여놔야 돼요. 공을 완전히 터치해 놓은 다음에, 근데 이때 내가 터치하고 나와서 몸을 돌리는 게 아니라 공이 오는 순간 터치를 하면서 이 지점, 몸을 반 정도 열어놨을 때 공을 멈춰 놓는 거예요. 이 상태에서 마지막에 터치하시고 그 다음에 돌아 나가면서 몸을 반 정도 더 여는 거죠. 자, 여기서 특히 신경 쓰셔야 될 부분이 터치를 할 때 공이 완전히 이 안에서 멈추게끔 만들어 주시고요. 이때 터치를 하면서 동시에 상체를 열어줍니다. 그 다음에 디딤발을 빨리 당겨서 반 정도 더 돌아야 돼요. 그 다음에 공을 치고 나가야 됩니다. 자, 구분 동작으로 보여드릴게요. 천천히 볼이 옵니다. 자, 여기서 디딤발 먼저 딛고 볼 터치하고 나서 이때 어떻게 했죠? 제가 몸을 열면서 돌았죠. 이 상태에서 디딤발 딛고 마지막 치고 나갑니다.
Just let your body go and move to the rhythm.
I wonder what went wrong today. Why do I feel like I linger? Linger between the words you say. Say the words you remember.